차라리 저는 요 쿠션을 바를 바에는 그냥 쿠션을 쓰겠다. 우리 수부지 지성분들을 위한 퍼프다. 이렇게 채도 있는 컬러들이 쏙쏙쏙 들어가 있어서 겨쿨분들이 쓰기에도 좋고 많은 거를 꼽을 수 있는 대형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살짝 라이트한 느낌으로 나랑 한강으로 치킨 먹으러 갈래? <laughs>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콘텐츠 바로 잘산템과 후회템을 보여드리는 영상인데요. 제가 우리 친구들에게 많은 제품들을 영업을 하기도 하지만 저 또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를 보면서 정말 많은 제품에 영업을 당해서 구매를 또 하거든요. 그중에서 정말 좋았던 제품들 추천도 드리고 요거는 조금 돈이 아까웠다는 템들까지 알차게 모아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그럼 먼저 잘산템부터 소개해드릴 건데요. 더툴랩 Long Lasting Tension 퍼프. 더툴랩 하면 사실 퍼프 맛집, 도구 맛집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신상 나오자마자 득템을 했거든요. 근데 또 저의 취향 다들 또 아시죠? 저는 살짝 촉촉한 그런 제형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를 잘 사용을 안 했는데 최근에 이제 다양한 파운데이션들 써보면서 세미 매트한 파데랑도 써보고 매트한 파데랑도 써봤거든요. 근데 얘가 세미 매트한 파데랑 진짜 기깔나게 잘 맞더라고요. 처음부터 너무 매트하게 픽싱되는 그런 아이랑 사용하기보다는 쫀쫀하게 붙으면서 마무리감만 세미매트한 제품들과 썼을 때 진짜 요겁니다. 정말 두께감도 잘 조절해주면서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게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름철 다가오는데 지속력 필요하잖아요. 오래도록 탄탄한 그런 베이스 연출을 하고 싶은 분들은 요 아이랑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퍼프를 추천드리는 거는 거의 드문데 요거는 진짜 우리 수부지 지성분들을 위한 퍼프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Cherish Spring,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공사 라벤더 블러링. 바로 다음은 쿨톤 팔레트 이 종인데요. 제가 또 최근에 다양한 팔레트를 보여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요즘 핫한 신상 뷰티템에서 많은 제품들을 사용해서 메이크업 룩을 연출해 봤었는데요. 그 중에서 진짜 top 투. 저의 마음속에 쏙 들어온 아이라서 가지고 와봤어요. 먼저 이 Cherish Spring 같은 경우는 글로벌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판매를 할 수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플로럴 티 가든 기억나시죠? 그것보다 한 수 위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그거는 너무 라이트 톤에 위한 그런 팔레트라서 살짝 은은하다, 너무 밍숭맹숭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 아이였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채도 있는 컬러들이 쏙쏙쏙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룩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고요. 우리 겨쿨분들이 쓰기에도 좋고 얘 발색 조절만 잘 해주신다면 여쿨라 분들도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특히 글리터도 너무나도 예쁘고 이런 채도 있는 컬러가 포인트로 사용해줬을 때 또 약간 울그락불그락 뭔지 아시죠? 청순한 느낌까지 가미해줄 수가 있는 아이여서 개인적으로 요거를 사용해서 메이크업 룩을 완성했을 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팔레트인데요. 제가 이거 리뉴얼 전에 <laughs> 영상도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쓰면서 내 얼굴에는 조금 많이 뜬다. 저는 여쿨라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둥둥 뭔지 알죠? 흰기가 가득한 그런 느낌이 가득했는데 요번에 컬러가 이렇게 추가가 되면서 그리고 엄청 얇아졌거든요. 근데 또 요거 사용하는 면적은 넓어가지고 쓰기도 좋고 컬러 구성이 이번에 미쳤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물 빠진 컬러들도 있고 채도가 들어간 컬러들도 있고 여기 음영 컬러들까지 싹싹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우리 그 쿨 톤 메이크업이라고 하면은 여쿨라 메이크업이라고 하면 살짝 그 물 빠지면서 거의 화장 한 듯 안 한 듯 그런 느낌만 상상을 하시잖아요. 근데 요거를 활용하면은 어느 정도의 메이크업은 들어가면서 힘은 뺄 수 있는 그런 딱 적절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라서 제가 요것도 메이크업 보여드렸었잖아요. 진짜 지금 이대로면 올해 상반기 best one은 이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투 슬래시 포 Glaze Lip Changer 누코코. 다음은 립 제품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거는 사배 누나가 또 런칭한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사실 요번에 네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 저한테 완전 착붙인 컬러는 솔직히 없었거든요. 근데 이 누코코가 많은 유튜버 친구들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제대로 써봐야겠다. 다시 써봐야겠다. 그냥 단독 발색만 보여드리면 얘는 확실히 웜한 느낌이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얘가 투명한 광택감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살짝 그 컬러들이 섞이는 아이잖아요. 그러니까 틴트 같은 거 발색해놓고 그 위에다가 덧바를 수 있는 아이잖아요. 우리 쿨 톤 친구들 잘 들으세요. 우리 쿨 톤이지만 또 사배 누나가 쓰는 그런 누드 립 같은 거 연출하고 싶을 때 웜한 느낌 톡 넣고 싶을 때 진짜 요만한 템이 없습니다. 저는 요거 페리페라 있죠? 이거 삼 호 틴트를 안쪽에다가 먼저 이렇게 쿨 쿨한 느낌을 올려줘요. 그 다음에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잖아요? 그러면 우리 쿨 톤 분들도 이렇게 약간 아, 그 뭔지 알죠? 샤넬 같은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웜한 느낌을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라니까? 음. 뭔지 아시겠어요? 그니까 요런 컬러를 사실 우리 쿨 톤들이 어떻게 발라? 근데 베이스로 쿨을 깔아놓은 다음에 얘를 올려주니까 광택감도 살면서 세상 예쁜 웜 톤 립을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거기에 쿨이 들어가서 얘는 약간 웜 쿨 평화? 완전 또 웜은 아닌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 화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박하사탕처럼 뭔가 파스처럼 아 플럼핑 이런 느낌이 아니고 살짝 시원해지는 정도? 세상 기분이 좋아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도톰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잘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입술 너무 예뻐 보이죠? 오버립 해주고 이렇게 딱 포인트를 해주시면 이 광택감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홈에서 발색 꼭 확인해보시고 이거 득템해보세요. HOONION 픽은 정말 의외 누코코였습니다. 오피시엔 유니버설 블리 레비지날 페루 헬리오트로프. 다음은 바디로션 제품인데요. 패키지부터 겁나 고급지죠? 맞아요. 가격이 꽤나 있어요. 얘가 칠만 원대에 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웃긴 게 있어요. 얘를 구매하게 된 썰. 저는 율리님 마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율리님 영상 그리고 인스타를 보면서 영업이 되긴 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향 이런 제품은 제가 직접 맡아보고 구매할 수가 없다 보니까 고민이 됐었는데 깡나님께서 <laughs> 스토리에서 이게 너무 좋다고 올리셨더라고요. 저의 또 영업 욕구를 이렇게 <laughs> 확 올려주는 유튜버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중에 진짜 top of top이 깡나님이거든요. 그리고 기존에 그 퓨어딥님이랑 촬영한 영상이 있어요. 향수 영상. 거기서도 저랑 굉장히 사용하시는 게 취향이 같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얘가 요렇게 바디로션이 그렇다고 막 엄청 묽은 제형은 아니거든요? 진짜 바디로션이야. 근데 이 향이야 진짜 미쳤어. 진짜 후회하는 게 이거 바디로션 말고 향수랑 다 구매할걸. 살짝 베이비 파우더, 그러니까 베이비 파우더? 그런 느낌이 나요. 그 공홈에는 또 플로럴 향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약간 애기애기한 느낌이 더 많이 났는데 그 포근하고 살짝 그 애기가 쓰는 <laughs> 그런 솜이불에 내가 이렇게 갇힌 느낌? 뭔가 구름 속에 내가 쏙 들어간 <laughs> 느낌이 들어서 요거는 겨울철에 진짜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베이비 로션! 베이비 파우더가 아니라 베이비 로션 향이 납니다. 근데 그 속에 생기 있는 향이 쏙 숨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목 같은데 바르잖아요. 그럼 이 향이 진짜 향수 못지않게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한 다음에 <laughs> 외출할 때 물론 요게 사이즈가 좀 크긴 크지만 이렇게 바르고 나가면 친구들이 야, 니 향수 뿌렸어? 아니? 설냄새요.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친구들 진짜 이게 분리 진짜 최고예요. 저 요거를 시작으로 다양한 템들 다 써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립스틱 실리콘 보관함. 그럼 다음은 요 아이인데요. 요거는 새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브랜드한테 요거를 선물로 받았거든요. 에뛰드에서. 이게 실리콘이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세워서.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또 여덟 개밖에 자리가 없다 보니까 너무 아쉬워서 제가 또 쿠팡에 검색을 해봤죠? 그랬더니 이렇게 많은 거를 꼽을 수 있는 대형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면서 제 것도 구매를 하고 엄마 것도 구매해서 이제 선물을 했거든요. 이렇게 화장대에다가 서랍에다가 이제 립스틱 같은 거 넣어놓으면은 또 찾기 힘들잖아요. 막 굴러다니고. 그래서 이렇게 꼽아놓으면은 진짜 딱 좋아서 심지어 여기 립 펜슬 꽂는 공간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립 펜슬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여기 립스틱 보관, 이렇게 실리콘. 완전 편하죠. 신색입니다. 화장대에 딱 올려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어서 꿀템으로 갖고 와봤어요. 매운 요리 전문점 맵지만 더 매운 비빔젓갈. 다음은 쩝쩝박사의 추천템이에요. <laughs> 요런 거 또 먹방을 굉장히 많이 보다 보니까 야자수 그립다는 댓글도 달릴 것 같은데 <laughs> 요거를 구매해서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날치알이랑 오징어 젓갈 그런 것들을 살살살살 쪼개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기 먹을 때도 너무나도 좋고요. 우리 밥 같은 거 먹을 때 요거 딱 올려가지고 김 싸서 그냥 흰밥 딱 먹으면은 세상 꿀맛이에요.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소스 안 드세요? <laughs> 아니 닭가슴살 이런 거 먹을 때 살짝 올려서 먹으면 물론 칼로리가 폭탄이겠지만 그래도 맛있다. 그래도 치킨 먹는 것보단 나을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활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벌써 얘는 재구매까지 하고 있고 <laughs> 저 주위에도 다 선물을 했어요. 친구한테도 선물하고 본가에도 보내고 그럴 정도로 진짜 괜찮습니다. 그럼 마지막 잘산템은 제가 패션템을 준비해봤는데요. 모자 하나랑 옷 두 가지입니다. 그럼 첫 번째 템은 Birthday Suit라는 브랜드의 셔츠인데요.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물 빠진 컬러가 싹 들어가면서 제가 또 핑크가 잘 받거든요. <laughs> 이렇게 핑크 컬러인데 살짝 라이트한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너무나도 예뻐요. 얘가 근데 금액대가 조금은 있어요. 제가 십팔만 원?
구매를 지금 했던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그냥 셔츠라기보다는 얘는 자켓에 가깝거든요. 두께감이 조금 있어서 봄에 입기 딱 좋습니다. 남성분들 너무 칙칙한 그런 것만 입지 마시고 이렇게 라이트 톤 입으셔도 좋고, 여성분들이 조금 박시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입으셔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막 너무 자켓스럽지 않아요. 막 그렇게 두께감이 있지 않아요. 셔츠와 자켓의 사이? 그래서 그렇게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컬러 너무 예쁘죠? 그리고 전 여기 그라데이션 요 포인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요거는 애프터프레이 제품인데요. 얘도 예쁘죠? 약간 라벤더 느낌. 여쿨라 당장 들어와. 이것도 여성분들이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남자친구 선물해줄 때 이런 거 진짜 최고. 이렇게 단정한 느낌 들거든요. 이 핏도 정자 핏으로 일자로 똑 떨어져가지고 진짜 예뻐. 이렇게 청바지랑 입고 딱 나갔을 때 나랑 한강으로 치킨 먹으러 갈래? <laughs> 훈남 느낌인데 약간 새내기스럽기도 하면서 어, 패션 좀 아는 오빠? 약간 이런 느낌, 연하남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템이라서 이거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실 옷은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하나만 더 갖고 와볼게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이거 약간 야상 느낌도 나면서 봄에 입기 딱 좋은 아우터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날씬해 보이게 할 수 있는 효과가 들어가거든요. 끈이 이렇게 있어서 당기면은 확실히 얇아지는 거예요, 허리가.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그냥 아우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패션을 생각하는 그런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지금같이 날씨 오락가락할 때 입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도 괜찮지 않나요? 이거 입고 막 피크닉 가도 진짜 완전 최고. 꾸미지 않았는데 오빠 옷 잘 입는다 <laughs> 그런 소리 들을 수 있는. 이것도 겁나 예뻐요. 어떤가요? 귀엽죠? 아, 뒷머리가 좀 더 나와줘야 돼 근데 이거. 산책할 때 자주 쓰는데 귀엽습니다. 지금 옆머리 이런 데 정리가 안 돼 있어서 그런데 이건 여성분들이 쓰면 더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모자라서 함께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상 잘산템 HOONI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지금부터는 후회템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뷰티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멜리 톤업 베이스 데일리 쿠션 도화. 이 쿠션을 요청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쿠션이 제품력이 안 좋다라기보다는 저처럼 홍조 있는 분들이 썼을 때 살짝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러니까 얘는 피부톤이 어느 정도 균일한 상태에서 노란기를 커버하는 목적으로 정말 얇게 얇게 펴발리면 예쁜데 그냥 얘만으로 저의 피부에 사용하기에는 너무 민낯스러운데 거기에 약간 뽀얀 느낌이 첨가된 그런 느낌? 그래서 뭔가 붉은기가 정리는 안 되면서 뭔가 이게 애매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차라리 저는 요 쿠션을 바를 바에는 그냥 쿠션을 쓰겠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 해제됐잖아요. 그러니까 쿠션 단독으로 쓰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저에게는 조금 아쉬움을 준 제품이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품력만으로는 괜찮아요. 그리고 얘를 쿠션처럼 그냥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양 살짝 묻힌 다음에 한껏 양 덜어서 밀어서 톡톡톡톡 정말 얇게 얇게 쌓아줘야 되는 거 아시죠? 그렇게 쓰시면은 예쁘게 쓰실 수 있겠지만 저는 아니었다. 그런 아이로 가지고 와봤고요. 루이비통 카드 지갑. 근데 디자인은 너무 예쁘죠? 이 루이비통이 한몫하잖아. 그리고 컬러감 보이세요? 제가 생각해도 미쳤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홈페이지에서 보자마자 구매해야겠다. 얘가 칠십만 원대인가 그랬거든요. 제가 지갑을 거의 지금 한 사, 오 년 동안 쓰다 보니까 좀 산뜻한 느낌으로 바꾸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왜 후회템이냐면 지금도 무척이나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덜렁거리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는 얘가 이렇게 반으로 딱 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여기 똑딱이가 있어서 딱 이렇게 닫는, 닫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세탁소 가서 여기 똑딱이 다는 거는 조금 에바겠지 했더니 에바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 짹짹이라도 붙여야 되나 지금 그런 고민도 하고 있는데 디자인 안에도 정말 좋아요. 이렇게 꼽을 수 있고 여기 카드 꼽는 이런 거는 좋은데 똑딱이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데 하나 딱 이렇게 있었으면 어땠을까? 아니 그럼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좋잖아. 근데 이거 너무 이렇게 돼. 그럼 마지막으로는 입생로랑 립 제품 두 가지인데요. 이것도 유튜버분의 영상을 보고 영업을 당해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원래 요 입생로랑 요 라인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다른 컬러를 추천드린 적도 있을 만큼 굉장히 애정하는데 이 컬러가 그 분이 썼을 때 너무 예뻐 보였거든요. 완전 여쿨 컬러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laughs> 도착하자마자 살짝 쎄했어. 이 본통 보고 좀 쎄했어요. 근데 이게 발랐을 때 아, 진짜 이건 찐 여쿨이 써야 되는 <laughs> 인간 바비 인형 될 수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 요거는 이백이십이 호인데 얘도 약간 벨벳한 질감이라서 너무 예쁘게 쓰고 싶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얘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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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머 더 어머 더 팝해. 제가 감히 도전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 또 여쿨이라고 여쿨 부심 있잖아요. <laughs> 근데 얘를 쓰고 누코코는 안 써봤거든요. 한번 그렇게 써볼까? 얘가 어? 근데 약간 눌러진 상태에서 쓰니까 이쁜데? 이게 뭔가 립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올리니까 이 발색 그대로 좀 안 올라가잖아. 어, 너무 예쁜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후회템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저 이거 완전 후회템이라서 사놓고 테스트 해본 다음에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얘는 조금 어, 많이 팝해.
요거는 진짜 양 조절해서 안에 포인트로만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얘는 괜찮은데요? 누코코로 조금 눌러주면 된다니까?
아 근데 뭔 느낌인지 알겠죠?
요거는 아니야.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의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손 발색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나는 쿨 톤이니까 이런 거 자신 있어 하는 분들 조금 고민해 보시고 요거는 어쨌든 조금 더 광택감이 있으니까 조금 더 투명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다음에 제가 얘는 또 활용해 보고 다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메이크업 요렇게 느낌이랑 립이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 바르니까 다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저의 내돈내산 잘산템과 후회템 함께 봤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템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함께 구매해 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